다리가 짧아 보이는 건 당연하고 살짝 휘어 보이는 아주 못된 효과까지 감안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나를 오늘 올드한 사모님처럼 보이게 할까봐. 블루 계열로 선택했고 백은 버건디로요. 안녕하세요, 드레스베티입니다. 오늘은 버뮤다 팬츠를 예쁘게 소화해서 입는 법에 대해서 세 가지 버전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 버뮤다 팬츠가 보통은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살짝 통이 넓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리가 너무 가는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종아리가 조금 통통하신 분들이 입었을 때 훨씬 더 예쁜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저는 짙은 브라운색의 버뮤다 팬츠랑 요 블랙 자켓을 위에다가 입어줄 계획이어서 안에 이너를 니트, 캐시 니트로 이렇게 후드로 결정을 했어요. 회색으로요. 자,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요. 그리고 신발은 이렇게 thigh high로 무릎 위로 올라오는 기장의 스웨이드 부츠를 선택을 했어요. 요 신발이 참 중요한 게, 어, 요 바지가 기장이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어중간한 기장이잖아요. 그럴 때 요 바지 끝단과 발끝 사이에 살이 보인다거나 또 다른 색의 양말을 신어서 층을 여러 겹으로 내버리면은 다리가 짧아 보이는 건 당연하고 살짝 휘어 보이는 아주 못된 효과까지 감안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thigh high 부츠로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만 보이게끔 바지 밑으로 부츠를 싹 넣어줬어요. thigh high 부츠 나는 없어요 하시면은, 음, 신발이랑 똑같은 색의 양말, 타이즈, 어, 그러니까 타이즈가 좋겠네요. 양말은 또 이렇게 살이 보이니까. 그리고 아니면은 leg warmer 같은 거를 이렇게 길게 해서 바지 밑단 속으로 싹 집어넣어서 thigh high 신는 거랑 똑같은 효과를 내주는 것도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가방 똑같은 색으로 어때요? 바지가 짧아서 좀 경쾌해 보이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차분하고 얌전해 보이지 않을까요? 두 번째 팬츠는 생지 데님으로 버뮤다 팬츠 준비했고요. 위에 색깔 맞춰서 짙은 네이비색의 캐시 이너 니트로 준비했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 라쿤 베스트인데 저 요거 한 이십 년 정도 된 거거든요. 여러분 저랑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은 아마 유행 지났다고 처분하지 않은 이상은 하나 정도는 다 갖고 계실걸요? 요 비슷한 거. 유행이 지나서 그동안 안 입었는데 좀 다시 한번 꺼내 입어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모자 써줄 건데요. 어, 모자를 왜 썼냐면 혹시라도 이 모피 베스트가 <laughs> 나를 오늘 올드한 사모님처럼 보이게 할까봐. 그래서 나는 아직은 철이 없어서 그런지 좀 스타일 좋은 언니처럼 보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캡 모자를 써줬어요. 그리고 색깔 맞춰서 스웨이드 부츠랑 백까지 같이 들었어요. 이십 년 된 옷을 다시 꺼내 입었는데 오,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받았을 때 이 그 돈 벌었네 하는 그 쾌감. 멍청한 생각인가요?
마지막 버뮤다 팬츠는 이렇게 진 소재로 된 짙은 브라운색. 자세히 보면은 호피 무늬가 살짝 깔려 있는데 거의 보일 듯 말 듯해요. 그리고 안에 leg warmer까지 같이 색깔 맞췄어요. 뷔스티에도 색깔 맞춰서 입어주고요. 그리고 신발 워커 부츠 신어줬고요. 아우터는 프렌치로 입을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머플러 해줄 건데요. 블루 계열로 선택했고 백은 버건디로요. 저는 머플러를 이렇게 못난이처럼 막 매주는 거 좋아해요. 그리고 모자 써도 될 것 같지 않아요? 한번 써볼게요. 어때요, 여러분? <laughs> 무심하게 별로 안 꾸민 것 같은데 좀 멋스럽지 않아요? <laughs>